먼저 상추 심어 놓은 곳입니다. 상추들이 이파리가 좀 시들시들해진 것 같습니다. 아마 조만간 수확을 다 해버리고 뽑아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추, 김장배추 심어져 있는 곳인데요. 김장배추가 겉에 보이는 잎사귀들은 좀 시들시들해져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결구가 되어 있는 것은 아직은 좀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김장배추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봄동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. 봄동이 어, 추위에 굉장히 강한 식물이라 그런지 이렇게 서리가 내리는 추위에도 이렇게 새파랗게 어, 튼튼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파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. 대파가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좀, 어, 큰 것들은 다 꺾여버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완두콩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. 완두콩이 일주일마다 와서 보면 조금씩 조금씩 자란다 그런 느낌은 있는데, 어, 보면 날이 추워서 그런지 성장 속도가 봄에 그 식물들 자라는 속도보다는 상당히, 어, 늦는 것 같습니다. 쪽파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. 쪽파가 좀 날이 춥고 서리가 내리고 그러기 때문에, 어, 이파리들이 이렇게 노랗게 끄트머리들이, 어, 노랗게 변색이 되고 죽어가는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. 월동 시금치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. 월동 시금치가, 어, 봄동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추위에 굉장히 강한 식물이어서, 어, 이렇게 좀 튼실하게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텃밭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